추천 감사합니다.
킴스파파님.
머아노우캉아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차샵셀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꽝. 차차샵셀럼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아, 알겠습니다.
차차샵셀럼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야자타임 삼 분.
알겠습니다. 아, 야, 기분 좋다.
셀럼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야자타임 삼 분.
이거, 여자 타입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야자타임 뭔데?
아, 야, 아.
셀럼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미쳤다. 팔십 회 한다고? 아, 이거 쌓이니까 또 무섭네, 또.
그런 지속딜 지렸다.
<laughs> 도...
지속딜.
지금 인사할 기분이 아니다. <laughs> 할 때지. 어.
차차샵 셀럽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아, 잠깐만 있어봐. 큰일 났다.
차차샵 셀럽님 돌려 돌려 돌림판 입 다물어 아봉 일 분.
형님, 형님, 그만하십시다.
차차
샵셀럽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조트레이너님 돌려 돌려 돌림판 꽝. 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조트레이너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형님들은 휴식도 없으십니까? 예? 형님들은 쉴 줄 몰라요? 돈 누가 그렇게 펑펑 쓰라고 그랬어요, 형님들.
차차샵 셀럽님 돌려 돌려 돌림판, 꽝. 차차샵 셀럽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뚱이프로님 추천 감사합니다.
형님, 그 와중에 제가 형님을 위해서 고기 잡았는데 배스 잡으면 열 번, 열 번 면제. 짜치지만 한 마리 잡으면 열 번 면제. 그런 기능 없을까요? 배스 쉴드 없을까요? 배스 쉴드. 배스 쉴드 좀 해주세요. 예? 배스 쉴드 좀 해주세요. 촤촤! 입질, 입질. 입질. 아, 아, 아씨. 아씨. 아, 아. 배스, 배스. 배스 잡, 배스 잡았다고.
삼상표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아, 아,
역시 배스왕.
아.
차차샵 셀럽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오백십칠 딸 펴기 십 회.
왜 배스 잡아도 아무도 축하 안 해줍니까, 여러분? 예? 왜 아무도 배스를 잡아도 축하 안 해주냐고. 오늘 왜 고기 잡는 거에 대해서 아무도 이렇다 저렇다 말도 안 하냐고요. 왜? 왜 배스 무시하는데요?
삼상표님 돌려 돌려 돌림판. 입 다물어 아봉 일 분.
네, 알겠습니다.
역시 배스왕.
잡았죠? 몰랬잖아요. 너무. 아니요, 아니요. 힘을 달라는 말이 그 말이 아니에요.
남원양 삼십이 대 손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야자타임 삼 분.
아, 감사합니다.
역캠 주고나 만노.
아, 역캠 주고 남으신 거 감사합니다, 남원양.
차차샵 셀럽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야자타임 삼 분.
아, 셀러표님.
욕찰진의 뚱땡이.
아, 제가 한 욕이 아니고 어떤 아주머니께서 욕하는 게 누가 찍어서 올렸는데 갑자기 이 영상이 그게 왜 틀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차차샵 셀럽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형님, 조금만 있다가 전화드릴게요. 조금만 있다 전화드릴게요.
개새끼야!
조금만 있다가 전화드릴게요.
다이와스템님 돌려 돌려 돌림판, 입 다물어 아봉 일 분. 다이와스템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다이와스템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야자타임 삼 분. 다이와스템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다이와스템님 돌려 돌려 돌림판, 입 다물어 아봉 일 분. 다이와스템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다이와스템님 돌려 돌려 돌림판, 입 다물어 아봉 일 분. 다이와스템님 돌려 돌려 돌림판, 입 다물어 아봉 일 분. 다이와스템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어...
다이와스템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잠버터플라이님 돌려 돌려 돌림판, 앉았다 일어서기 십 회. 둠칫둠칫 두둠치.
아, 다리.
전자녀가 안 이른다.
음, 전자녀 지금 저거 해야 돼. 어, 잠깐만, 오뎅인가? 오뎅 사 먹고 갑시다, 우리.
응. 응.
잠깐만, 차를 어떻게 대고 오뎅을 사 먹지? 여기 잠깐 비상등 켜고 세워갖고.
안 된다. 저 앞에 대.
아, 여기, 여기 대고 먹으면 되잖아. 잠깐만, 현금이 있나?
난 현금 있을걸.
여러분, 저 차 대고 오뎅 좀 먹으러 올게요. 내 지금 기를, 기력을 회복해야 돼.
아유.
야, 차 진짜 많네, 다리 밑에.
이거 하시는 분들이 많네. 야, 너무 많은데?
시월인데 조금 따뜻함이 이어지는 날들 있잖아요. 그럴 때 보면은 활성도가 한번 확 살아나요. 그래서 날 잘 잡아가지고 나가셔서 하시다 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맨날 나간다고 맨날 잡히진 않고 분명히 나오는 날은 잘 나와요. 해, 해가 좀 있고 바람도 좀 덜 타고 하는 십이월 달 이럴 때 shallow 가까운 곳까지 애들이 진출을 하거든요. 그럴 때 진짜 프리 rig 같은 거 던지면 바닥만 벅벅 긁으면서 해도 잘 물고 나오니까 괜찮지 싶어요. 왔어. 아, 메탈 바이브가 정답이네. 와.
김학님 별풍선 일. 조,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아, 디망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역, 역시 배스왕, 꽝.
자, 꽝! 참니 감사합니다. 자, 메탈 바이브에 나온 오늘 처음으로 배스다운 배스를 한 마리 잡았네요. 낙동강 배스입니다. 촤촤! 차바!